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5일 통일부는 제76회 식목일을 기념해 남북 출입사무소에서 통일부 나무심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식목 행사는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이인영 통일부 장관과 통일부 신규 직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인영 장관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평화와 환경, 그리고 남북관계에 대한 의미를 서로 나눠보고 평화의 봄을 이 자리에 다시 심고 싶다고 말하며 한반도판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를 함께 세우고 실천해 나간다면 남북협력이 더욱 새로운 단계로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통일부는 오는 10월 말까지 2021년 남북 이산가족 실태조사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산가족 실태조사는 남북 이산가족의 생사 확인 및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 5년마다 실시되며 조사 대상은 기존 이산가족 찾기 신청자 4만 8천여 명과 신규 신청자 등 국내외에 거주하는 모든 남북 이산가족입니다. 통일부는 이번 조사를 통해 이산가족 개개인의 신상정보를 수정 보완하고 이산가족 교류 방식에 대해서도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나이 불문, 직업 불문, 진정한 통일 덕후를 만나보는 통일 왓수다 시즌2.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임종진 사진작가님과 함께합니다. 90년대 북한의 모습과 미나 제우의 인생샷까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나이 불문, 직업 불문, 전국 곳곳에서 통일을 위해서 정말 힘쓰고 계신 그런 분들.
그럼 우리끼리는 그분들을 뭐 통덕이라고 부를까요?
오늘의 통덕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한 번이 아니에요.
1998년부터 2003년까지 6차례 정도 나를 막지 말아달라, 그리고 나를 믿어달라.
오? 저게 그 당시 저희가 알고 있던 그 90년대인가요?
오전 일정을 깨고 거길 데려갔어요.
누구냐 앞장서라. 뭐야, 우리 90년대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네. 아, 귀여워.
저를 딱 본 거예요. 제가 안녕 하고 소리를 질렀거든요.
어.
네.
아이고, 개구져라.
아우, 저기 파란 옷 입은 저
꼭 북한이나 남한이나 들어가지 말라 그러면 저 발 하나씩을 담궈요.
예전에 저러지 않으셨을까 모르겠네요.
저는 몸이 다 들어갔죠, 뭐.
네, 이것도 잘 보시면, 예, 저 노랫가락함 이런 게 너무 너무 똑같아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이 다음 장면이 너무 재밌어요.
고무줄인가요? 네.
저게 고무줄 딱 끊는 장면이에요.
아, 난가?
어머머머, 똑같아, 똑같아.
잠깐만, 난가? 잠깐만. 저 아닙니다. 제가 딱 제가 했던 행동입니다.
예.
아니, 저거는 그냥 한국이면 남이 북 가릴 거 없이 똑같은가 보죠?
저기서 이제 끊고 제일 큰 여학생한테 잡혀서 이제 등짝 세대.
<laughs> 혼나요.
예, 연인들
어?
저기 뭐예요?
같이 하는 모습입니다.
야, 뭐 마포대교 밑인가요?
아.
<laughs>
그냥, 예. 오, 대동강을 바라보면서 어메나 세상에 올라.
또
어머머머, 저거 너무 예쁘다, 저 사진.
와, 너무 예쁘다 사진.
신혼부부신데요.
네.
웨딩 촬영하러 나오신 거예요.
저는 그냥 개인적인 번의 질문인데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한 번이라도 작가님이 찍으신 사진을 북한에 계신 분한테 선물로 드린 적이 있으세요?
북에서 현상 인화를 해서 드리기도 했고, 또 제가 이제 남쪽에서 다음 차에 갈 때 잔뜩 인화해서 가지고 가서 좀 전해달라 이렇게 했었죠.
아,
사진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저렇게 계속 이제 어머님들 이렇게 아기 안고 가는 모습이라든지,
너무
결국 사는 모습은 다 비슷하네요.
예, 저렇게 또 아빠가 아이들하고 공원에서 놀아주는 모습이라든지, 제가 양강도라고 백두산 아래
저런 모습.
네.
이제 홍안 분장마을이라는 마을에 갔을 때 그 집에 어느 한 집에 가서 밥을 한 끼 얻어먹었는데 가족 앨범이 있는 거예요.
앨범이구나.
근데 우리가 이런 모습의 사진들은 우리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남쪽 사람들한테 우리가 북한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떤 저의 생각 같.
맞아요. 그야말로 저게 진짜 로컬 포토죠. 그냥 보고만 있어도 미소가 절로 나오는 사진들인데 작가님이 일부러 좀 너무 밝은 면만, 어두운 면도 분명 있을 텐데 이렇게 좀 밝은 면만 일부러 찍으신 거 아니에요?
네.
예, 그게 사실은 어찌 보면 반은 맞고 반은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이제 저의 생각은 뭐냐면 조금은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죠. 우리가 얼마나 다른가가 아니라 얼마나 같은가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사실 하고 싶었던 거죠.
혹시 나 저 중에서 꼭 한 분 보고 싶다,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 하는 분 계실까요?
제 안내원, 갈 때마다 늘 안내를 해주셨던 분들인데,
저분인가요?
오!
예, 근데
저거 약간 한석규 씨랑 문소리 씨 아닌가요?
저 왼쪽에 있는 남자는 전데요.
아, 네.
<laughs> 근데 저 오른쪽에 계신 분이 김성애 씨라고, 한 가지 재미난 게 제가 결혼을 이제 그때 30 넘어서까지 하지 않을 때여가지고 아니 왜 안 했냐.
약간 네. 네. 네네.
그래서 저 누나가 직접 림종진 선생 장가 보내기 운동 협의회라고 이걸 만들었어요.
어머, 재밌다.
그냥 즉석에서. 그래서 어디 갈 때마다 저한테 이렇게 툭툭 치면서 저 아이 어디냐 막 이렇게 해서 그날 저녁에 오늘 없었니?
네.
그래서 아 사실 아까 되게 고우시더라 그랬더니 가자. 그리고 다음 날 오전 일정을 깨고 거길
가자. 누구냐 앞장서라.
나 그런 분이 필요해,
데려갔어요.
네.
지금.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그런 분이.
가자, 가자.
뭔가 작가님한테 정말 이 사진 진짜 잘 찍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고 싶긴 해요.
두 분께 사진을 좀 가져와 달라고 부탁을 좀 드렸었는데요.
네. 맞아요.
예.
갖고 왔어요?
갖고 왔죠, 저는. 네.
아, 재호 씨 거 먼저 좀 볼까요?
네, 저는
헉, 어머! 저 뭐예요?
제 인생샷입니다.
<laughs> 저게 뭐예요?
지금은 뭐 배가 다 밀고 나왔지만, 아, 저건 이제 40대 재작년이네요.
지금은 저렇지 않아요?
<laughs> 42일 때니까. 네.
도대체 어떻게 운동을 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뭐 죽을 때까지 해야죠, 뭐 거의. 네, 한데 저렇게 열심히 운동해서 몸을 만들었을 때 남겨놓으면, 아, 내가 저렇게 열심히 했었을 때가 있다라고 기억에 남는 인생샷 중 하나가 되죠.
네, 저는 이걸 갖고 왔습니다.
아, 아무나 못 받는다는 저 실버 버튼.
네. <laughs> 실버버튼 왔어요, 이제. 저도 유튜브를 작년에 시작해가지고 세상에 저게 진짜 사진이에요?
네. 아내가 제 귀에다 대고 노을이 없어지기 전까지 사진 못 건지면 오빠도 같이 없어질 줄 알아요.
포토샵 아니죠?
그래가지고 이제 살려고 리모컨을 막 눌러가지고 어떻게든 살아보자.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난 라이언 고슬링이야 하면서 라라랜드의 한 장면을 연출한 건데 어때요, 작가님?
저 사진을 딱 보는 순간에 이제 영화 라라랜드의 그 모습이 저도 떠올랐는데, 저는 저 모습을 보면서 이제 우리 김재효님이 지금 이렇게 농담처럼 아내분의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영화의 흉내가 아니라 두 분이 최선을 다해서 서로를 느끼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신 것 같아요.
네. 네. 천사의 도시 로스앤젤레스에 그리고 제 눈앞에 천사까지 있어서 완벽했던 사진이에요.
이야.
유리야 보고 있지? 오늘은 맛있는 거 기대해 볼게. 네.
저는 어딜까요?
오, 저기 어디예요? 멋있다.
저것도 사실 전혀 보정이 안 된 진짜 리얼 칼라가 저런 거거든요.
오.
저 살사 배우러 갔던 쿠바예요.
아.
약간 여행하고 있으니까 뭐 화장도 거의 안 했고 게다가 이제 너무 즐거운 거예요.
저 사진을 딱 보면서 되게 당당하다. 나는 내가 선택한 모든 것에 내가 되게 옳아. 괜찮아. 이런 어떤 느낌 같은 게 되게 들어서
아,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질문은 안 하지만 둘 중에 좀 누가 더 소질이 있는지, 아, 그래 또 경쟁심 있는 거 아시잖아요.
뭐 지금
이렇게 나를 가장 사랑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사진을 쓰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누가 더 위다 아래다 이런 거를 뭐 말씀드리긴 그렇긴 하지만 계속 이렇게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셀카 많이 찍어라. 네.
자, 저희가 지금까지 임 작가님 모시고 정말 개인적인 얘기부터 사진 얘기 또 북한에 대한 얘기까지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요. 작가님, 시즌2 첫 게스트로 저희와 함께 하신 소감을 좀 끝으로 듣고 싶습니다.
출연 초대를 받고 나서 이렇게 좀 봤거든요. 두 분이 하시는 거. 저는 이렇게 웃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전하시는 내용들도 되게 편한 일상들을 굉장히 편하게 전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에 이렇게 오게 되면서 저도 말 너무 재밌게 잘하고 싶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이렇게 너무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
네. 저는 이렇게 사람 이렇게 조곤조곤 웃기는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이런 스타일이 약간 진정한 개그맨이에요.
흔들림 없고.
예, 옆에서 뭘 하고 해도 흔들리지 않고 여기서 귀염둥이 하는데 네, 저는요.
오늘 당황했죠? 안 흔들리셔서. <laughs>
계속 가셔가지고. 자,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희 통일왓수다 시즌2에 공식 질문이 생겼거든요.
아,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임 작가님께 통일이란?
네, 이게 저에게 통일이란 사실 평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통일은 뭐 굉장히 높은 분들끼리 막 도장 빵빵 찍고 이래야만 이게 다가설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조금씩 이런 정서적으로 마음에 이렇게 통일을 이루는 과정들을 준비하는 게 우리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일이라고 보거든요.
통일은 평화다. 통일 is peace. 아마 오늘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통일왓수다가 정말 업그레이드 됐구나 라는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내용도 물론이지만 더욱더 알찬 그런 통일 왓수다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죠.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4월 5일은 나무를 심는 식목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위기를 느끼며 자연에 대한 중요성을 더 생각하고 있는데요. 통일부도 앞장서서 평화통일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대충대충 심어놓으면 그 나무는 힘이 없이 그냥 비실비실해져서 금방 말라 비틀어져. 그냥 놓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흙을 할 때까지. 내년부터 통일부 들어온 사람들 나무 심기 실습시킬 거야. 특별히 오늘 통일부 신규 직원들을 비롯한 2030 세대 직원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심은 나무처럼 젊은 직원들이 통일부에 깊이 뿌리 내려서 평화와 통일의 꽃으로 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심어봤어요? 그리고 나무를 행사로 심지 말고 정성스럽게 심어야 나무가 잘 살아요. 대충대충 심어놓으면 그 나무는 힘이 없이 그냥 비실비실해져서 금방 말라 비틀어져. 그러니까 나무 정성스럽게 심고 다 두 조로 나눠서 빨리 심으십시다. 설명을 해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할게요.
오늘 심으실 나무 조팝나무라는 건데요. 추위에도 강하고 정원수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수종입니다. 식재 방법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하나에 5개씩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풀고 한 저 땅을 고랑을 파신 다음에 이 분이 다 묻힐 정도로 파주세요.
15cm 정도.
네네. 예, 식재를 시작하시죠. 네. 네. 뿌리하고 밀착이 됩니다. 예.
여기.
기억에 남아있는 나무 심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손으로 토닥토닥 하면은 뿌리가 제대로 안 돼.
이렇게 심어보시니까 좀 어때요? 보람은 있는데 좀 덥긴 하네요. <laughs>
하나씩 하나씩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놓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흙을 할 때까지
네. 아, 사실 나무 처음 심어봤습니다.
발로 이렇게 살살 주변을 밟아.
살살 눌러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흙하고
여기 또 조수. 야, 옳지. 이제 좀 배운 것 같아 금방.
장관님이랑 같이 심으시던데 어때요? 해보시니까?
요거 하나씩 아, 네. 네, 했어요.
이거 심할서용이네.
같이 눌러주세요.
장관님 전에 이런 삽질 같은 거 많이 해보셨나요?
많이는 안 해봤지만 뭐 해보긴 했죠.
근데 다른 직원들보다 좀 더 능숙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장관이잖아요. <laughs> 장관이잖아요. <laughs> 장관이잖아요. <laughs> 얘 임진강물이래요.
남과 북을 같이 흐르는 임진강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꿈과 희망이라고 해서 전쟁, 불안, 걱정 없는 미래 이렇게 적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안 보여도 이렇게 작게 나무, 조그만 조팝나무 하나하나 심는 것처럼 열심히 준비해 나가면 분명히 덕을 볼 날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무야 좀 참아라. 네가 커서 못 견딜 때쯤 되면 바꿔준댄다.
남한의 마지막 역 도라산역에서 평양으로 향하는 열차가 출발합니다. 통일부 29초 영화제 수상작 하나가 된다는 것, 하나로 통한다는 것 보시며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역은 남한의 마지막 역인 도라산역입니다. 지금 평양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